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이대역 제니시티 가칭 염리 사구역 지역주택조합 현장에 왔습니다. 저기 뒤에 보이는 것은 신촌 그랑자이고요. 삼십 평대 시세가 현재 이십일억 오천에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. 사업 개요를 보시면은 염리동 구 번지 일 원에 지어질 예정이고요. 지상 이십삼 층 열 개 동 육백이십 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이대역에서 도보로 지금 보시면 <laughs> 일 분 거리도 안 돼요. 한 삼십 초 거리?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쪽은 뭐 신촌과 홍대 문화거리가 상당히 가깝고 현대백화점, 각종 상업시설, 뭐 입지는 최고죠. 이랜드 그룹이 여기서 시작을 했고, 어, 스타벅스도 일 호점도 여기 이대 입구에서 시작했듯이 그만큼 여기는 입지는 최고죠. 어, 제가 돌아보니까는 여기저기 공사 현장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현뉴타운 최고 앞이라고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나중에 여기 다 입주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서 이대역 제니시티가 가장 고가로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현장에 와보시면은 모두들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. 입지 자체는 아현뉴타운, 뭐 신촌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일부 이제 설계 도면이 수정이 될 것 같고요. 제가 저번 편에 이제 마포 쪽에 대한 여기 설명이 여기 간단히 나와 있는 겁니다. 지금 마포 쪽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들이 구축인데도 거의 십오억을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쭉 보시면은 네. 대학가도 많고요. 연세대 이대 여기 <laughs> 보시다시피 전세도 십억이고, 제가 한번 현장 돌아보겠습니다. 오른편 김밥사랑 쪽이 이대역 제니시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상당히 골목이 좁아서 차가 주차는커녕 사람도 통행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좁습니다. 와보시면 <laughs> 야, 여기는 무조건 개발 압력이 크구나라는 걸 아실 거예요. 그동안 계속 재개발이 이게 무산이 돼서 이거 지주택으로 전환을 하게 된 케이스니까요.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재개발 재건축보다 지주택이 더 빨라요.
현장을 둘, 어, 이거 뭐지? 이게 새로 뭐 신축을 하는 건지 리모델링을 하는지 모르겠네. 여기 업무대행사분이나 조합 측에서는 좀 빨리 지구단위 계획을 접수를 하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개발을 하면 이게 알박기를 하는 건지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뭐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. 여기 지주분들이. 쭉 보시면은 상당히 구축이고요. 상가 비율도 십 퍼센트도 채 안 되고요. 여기도 골목골목 상당히 비좁습니다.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게 <laughs> 진짜 개발을 해야 되, 되는 곳이에요. 요즘 승용차 한 대씩 다 있는데 차가 못 다닐 정도니까요. 지금 왼편도 지에스건설에서 아현뉴타운 쪽이죠. 네. 이제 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게 그랑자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세가 삼십 평대가 이십일억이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주택 김부장입니다.